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이일 월요일 새로운 한 주간을 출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말이죠. 말씀 우물 그 안 팔월의 열두 번째 날 시작할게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일 절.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양쪽에 강도들이 달렸었대죠. 그 중에 한 강도의 이야기입니다. 자신의 죄악을 알고 있었던 거죠. 십자가형이 자신의 죄악의 결과라는 것을 알고 있었죠. 그렇습니다. 자신의 죄악의 결과를 겸손하게 받아들일 줄 알면 오히려 그 순간 주님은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말하자면 자신의 죄악을 알아차리는 순간이 구원의 순간이거든요. 그때 주님께 그 강도가 하늘나라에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러자 주님께서 오늘 나와 함께 천국에 있게 될 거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거다. 그런 거죠. 자신의 죄악을 인정하지 않으면 구원은 없습니다. 그러나 인정하고 주님께 나와 용서를 구하면 구원은 그냥 오는 겁니다. 이게 구원의 놀라운 진리죠. 은혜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죄악을 고백하고 건짐받는 구원의 날, 구원의 은혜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를 위하여 화이팅!